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어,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요. 이 한국 부동산 시장에 대한 어, 좀 갑작스러운 소식들이 있습니다. 바로 내일 유월 이십팔 일부터 시행된다는 그 강력한 대출 규제 소식인데요. 이게 왜 나왔는지, 또 이게 이미 좀 빚 위에 서 있던 시장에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오늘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네, 복잡하게 얽힌 정보들 속에서 저희가 핵심만 딱 뽑아서 명확하게 전달해 드릴게요. 바로 시작하죠.
네, 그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. 이 표면적인 규제 발표 이면에 어, 훨씬 복잡한 시장 상황이 깔려 있더라고요. 단순히 뭐 대출 조인다 이 사실을 넘어서서 왜 하필 지금인가? 그리고 이게 시장 참여자들의 어떤 그 불안 심리, 또 기존의 부채 문제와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이걸 좀 입체적으로 봐야 합니다. 네, 큰 그림을 그려보는 게 중요하죠.
그렇죠. 가장 충격적인 건 역시 그거 같아요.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어, 집값과 상관없이 최대 육억 원으로 묶는다는 거예요. 아니, 십오억짜리 집을 사든 뭐 삼십억짜리 집을 사든 간에 대출은 최대 육억까지다. 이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자료들을 보면 이게 유동성을 차단하려는 음, 정말 강력한 신호라고 분석하고 있어요.
그렇습니다. 이게 단순히 그 상한선만 설정한 게 아니거든요. 신용대출도 보면 연소득 이내로 묶었고요. 주택담보대출 만기도 최대 삼십 년으로 제한했죠.
아, 맞아요. 그 사십 년, 오십 년짜리 초장기 대출들.
네, 그런 것들이 이제 없어지면서 당장 월 상환 부담이 확 늘어나게 됩니다. 전세대출도 좀 까다로워져서요. 칠월 이십일일부터는 보증 비율이 팔십 퍼센트로 줄고 또 실거주 목적 아니면 받기 힘들어지고요. 생애 최초 엘티브이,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 비율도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줄어들고요.
와.
사실상 돈 빌리기가 뭐 전보다 훨씬 어려워지는 겁니다.
정부 의도는 알겠습니다. 그 갭 투자 있잖아요. 전세 끼고 집 사는 방식, 그런 투기 수요를 막겠다는 거겠죠. 근데 보내주신 자료 중에는 아, 이러다가 실수요자마저 대출 막혀서 내 집 마련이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니냐? 이런 우려도 있어요.
네, 그런 목소리도 있죠.
반면에 또 다른 자료에서는 사실 그동안 너무 과도한 대출 자체가 집값을 비정상적으로 밀어올린 거다. 그래서 오히려 실수요자의 진입을 막았다. 뭐 이런 시각도 있고요.
바로 그 지점이 흥미롭습니다. 현재 시장 상황은 규제 하나만으로 딱 설명되긴 좀 어렵거든요. 보내주신 다른 분석 자료를 보면 최근에 서울 일부 지역 가격 상승 배경에는 뭐 규제 완화 기대감이나 금리 인하 가능성 이런 요인도 있지만요. 그것 외에도 아, 지금 아니면 못 산다는 일종의 패닉 바잉 심리가 상당히 크게 작용했다고 지적합니다.
아, 그 패닉 바잉 심리요?
네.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전국적인 현상은 아니라는 점이에요. 여전히 거래가 부진하고 가격이 좀 주춤한 지역도 많거든요. 그러니까 특정 지역, 특정 심리에 기댄 좀 과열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자료에서 빚으로 쌓아올린 집이란 표현을 봤는데 어우, 정말 와닿았습니다.
전세 보증금 마련하려고 또 전세 대출 받고 심지어는 상환 능력을 아득히 넘어서는 그런 오십 년 만기 주담대까지 등장을 했었잖아요.
네, 그랬었죠.
이 모든 건 결국 나보다 더 비싸게 사줄 다음 사람이 있겠지. 집값은 계속 오를 거야. 이런 믿음, 어떤 기대 심리, 여기에 기반한 거 아니었을까요?
맞습니다.
이 믿음이 흔들리면 진짜 위험해질 수 있겠네요.
바로 그 때문에 현재 시장이 상당히 불안정하다고 보는 겁니다. 이미 칠월부터 그 디에스알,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삼 단계의 규제가 시행되면요. 소득 대비 갚아야 할 원리금 비율이 더 엄격해져서 대출 한도가 줄어듭니다.
네, 디에스알 삼 단계요.
연봉 일억 원인 사람도 대출 가능액이 한 이삼천만 원 줄어들 정도니까요.
아, 그렇게나 많이요?
네, 여기에 이번 추가 규제는 정말 돈줄을 더 꽉 죄는 그런 효과를 낼 겁니다. 은행들도 아무래도 좀 보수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크고요. 예를 들어서 부동산 대출의 위험 가중치, 알더블유라고 하는데요. 이게 은행 입장에서 대출의 위험도를 평가하는 기준인데 이걸 높이자는 논의가 있다는 건 은행이 부동산 대출을 더 위험하게 보고 좀 몸을 사리게 된다는 뜻이거든요.
그렇군요. 결국에는 뭐 자금 조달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영원한 상승에 대한 기대가 꺾이면 그동안 빚으로 버텨온 시장이 버티기 힘들어질 수 있다. 이런 이야기네요.
네, 맞습니다. 오늘 살펴본 자료들의 핵심은요. 단순히 새로운 규제가 나왔다, 이 사실 자체보다도 그 규제가 건드리고 있는 시장의 어떤 본질적인 취약점, 그러니까 과도한 부채와 미래 가격 상승에 대한 좀 맹목적인 기대, 여기에 있습니다. 대부분의 자료가 현재 시장이 미래의 차입 능력, 다시 말해서 다음 사람의 빚에 크게 의존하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저희는 보내주신 자료를 통해서 이 갑작스러운 부동산 대출 규제와 또 시장 심리, 그리고 그 근본적인 부채 문제까지 좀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. 정부의 강력한 의지는 확인한 것 같은데 하, 이게 시장에 실제로 어떻게 반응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네요.
그렇죠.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던져볼 질문은 아마 이걸 것 같습니다. 만약 정부 규제뿐만 아니라 집값은 계속 오른다는 시장 참여자들의 아주 근본적인 믿음 자체가 흔들리기 시작한다면 그때 우리 부동산 시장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하게 될까요? 네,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